회사 이름은 디랩인데 Daddy's Lab의 약자예요. 그래서 아빠의 공작소라는 그런 이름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실험실이라는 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송영광이고요. 지금 더 크로스 처치라는 침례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육에 있어서 새로운 시도들을 하는데 아이들이 이제 코딩을 배워서 앱을 만들거나 새로운 작품들을 이제 창조하기도 하고요. 또 저희 대안학교에서는 이제 소프트웨어로 새로운 악기를 만들기도 하고 그런 또 책을 읽고 그거를 그림이나 또 음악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좀 창의적인 교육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코딩은 한마디로 말하면 컴퓨터와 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배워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게 글을 쓰는 겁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컴퓨터는 유니버설 머신이라 그래서 컴퓨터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영화를 볼 수도 있고 전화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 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컴퓨터를 이용하면 되게 쉽게 해결이 됩니다. 컴퓨터한테 일을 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컴퓨터 일을 시키려면은 컴퓨터랑 소통할 수 있는 컴퓨터 언어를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랑 소통하는 거고요. 그게 이제 코딩이고 그래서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엔지니어로 한 14년 정도 일을 했고요. 일을 하면서 좀 느낀 게 뭐냐면은 의미와 가치를 느끼면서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원래 창업을 했던 거는 회사를 세우는 회사를 세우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 많은 회사들이 이렇게 세워지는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걸 하기 위한 첫 번째 서비스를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게 아이들이 코딩을 재밌게 하는 교구였어요. 근데 그 교구를 만들고 나서 한 달 뒤에 정부에서 소프트웨어 교육 의무화 발표를 하시면서 갑자기 막 여기서 연락이 왔어요. 교육을 해달라고. 그러면서 이제 교육업을 하게 됐고요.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희는 한국 사회에서는 entrepreneurship이라고 생각해요. Entrepreneurship이요. 그러니까 창업가 정신입니다. 지금 많은 교육이 그냥 문제를 잘 푸는 거에 집중돼 있어요. 근데 저희 시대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답이 다 정해져 있었고 문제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기존 문제를 빠르게 잘 푸는 능력이 중요했는데 앞으로 시대에는 문제가 뭔지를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해결해야 될지를 모르는 사회가 와요. 거기서는 문제를 정의해야 되고 이게 문제고 이걸 우리는 해결해야 합니다. 제시하고 그거를 풀어나가야 되는 역량이 필요한데 지금 교육이 그거랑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미래 역량이 잘 채워질 수 있는 교육을 하는 걸 저희 목표로 좀 삼고 있습니다.
정말 성경이고요. 정말 성경이에요. 왜냐하면은 가장 사람을 지혜롭게 하는 책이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라는 서로 공존할 수 없는 게 공존되는 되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간의 이기적인 것과 이타적인 게 그 시스템 안에 딱 융합돼 있어요. 그런 책이 별로 없어요. 세상 책은 아예 너가 이타적이 되든지 아예 이기적이 되라 그러지, 그 두 가지가 밸런스 있게 나와 있는 책들이 없어요. 그게 이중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탁월하게 되는 게 성경을 너무 다 외우고 있어서 탁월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밸런스 있게 이중구조가 전체 책에 녹아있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사명인 것 같아요. 사명. 부르심을 찾는 거죠. 제 자신의 인생에서 자신이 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찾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부모님 세대와 우리 세대는 그 답이 정해져 있었는데 앞으로 오는 세대는 답이 진짜 없어요. 정답이 없는 시대가 될 거예요. 누군가 이렇게 길을 만들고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답이 되는 시대인데, 그럼 누가 그렇게 길을 만드냐면요, 나는 무조건 이걸 해야 된다라는 의식이 명확한 사람만 길을 만들 수 있어요. 사명과 부르심이 앞으로의 교육에서 점점 중요해질 거예요. 미국에서는 벌써 스타트업을 한다 그러면 너희가 정말 너희 미션이 뭐냐, 너희가 정말 이 세상에서 해결해야 된다는 게 뭐냐는 걸 꼭 물어보거든요. 점점 그런 시대로 갈 거예요. 학교가 그렇게 뭐 비즈니스적으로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기만 하고. 근데 이제 예배 중에 아, 정말 길을 만드는 게 필요하다, 이 시대에. 특별히 교육 분야에. 과목은 고전을 읽고 토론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수학하고 코딩, 그 다음에 영어, 그리고 프로젝트를 많이 합니다, 아이들이. 그리고 이제 음악, 체육, 그렇게 6개만 합니다. 여기서의 목표는 가치를 창조하는 거예요. 뭔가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는 것들을 만들어 보게 하는 수업이 이제 핵심 수업이고요. 고전을 익히는 거는 아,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세상엔 무엇이 필요한가, 그거를 발견하기 위한 거고, 코딩을 배우는 거는 아, 내가 그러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걸 알았는데 그걸 구현하려면 이제는 다 인터넷 컴퓨팅으로 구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학 코딩을 배우는 거고, 영어는 그거를 이제 모든 사람들과 소통하려면 이제 영어로 해야죠. 큰 변화를 겪고 있거든요. 산업혁명 때 한 번 있었고, 이제 지식사회로 넘어가면서 한 번 있었고, 4차 산업혁명 넘어서 또 한 번 있는 되게 큰 시기예요. 저는 이 시기를 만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어요. 그럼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변화를 만드시는, 뭔가 바꾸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거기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은 그 땅들을 차지하기 원하세요. 근데 오히려 교회와 크리스찬들이 훨씬 더 보수적이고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그거 깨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변화를 하나님께서 크리스찬들에게 많이 주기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을 갖고 되게 진취적으로 많은 걸 시도하고 나아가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혹시 보고 계신 학부모님들이나 어른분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좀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